포스코의 대표적인 벤처 지원 프로그램인 아이디어 마켓플레이스가 포항에서 열렸습니다. 열네 개 벤처기업이 기술과 제품을 소개했고 포스코와 포항시는 지원을 확대하기로 했습니다. 임재국 기자가 보도합니다.
포스코가 발굴해 지원하는 벤처기업의 기술과 제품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. 사물의 모습을 두 개로 나눠볼 수 있는 홀로그램 시트, 안경 없이 쓰리디 영상을 즐길 수 있는 필름이 눈길을 끕니다.
전시하고 홍보하고 그다음에 이걸 마케팅용으로 활용하는데 지금 수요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국내 거의 모든 기업들이 이 제품을 시연을 보고서 지금 만들어 달라고 하는 시점에 있습니다.
이산화 염소가스를 활용해 농수산물 저장과 유통, 전염병 예방 등에 활용할 수 있는 기술도 소개됐습니다.
저희들 기술은 이제 소형으로 만들 수 있는 기술이기 때문에 바로 현장에 포터블하게 들고 가서 현장 제조를 바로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.
포스코와 포항시가 올해 육성 지원하는 벤처기업은 열네 곳, 아이디어 개발에서 전문가 컨설팅, 사업화까지 일괄 지원합니다.
강소기업 육성이라든지 새로운 신산업 발굴 육성 이런 부분에 아주 기폭제가 될 것으로 기대를 합니다. 결국 이것은 포항 경제 활성화와 일자리 창출에 직결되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.
포스코는 우수 벤처 아이디어 발굴과 사업화에 각종 지원을 확대하기로 했습니다.
얼마나 좋은 아이디어, 얼마나 이 기술이 이 사업으로 연결될 수 있게끔 주위에서 서포트를 해주고 그다음에 담당하고 있는 분이 그렇게 적극적으로 활동하느냐에 달려 있는 것 같습니다.
한편 포스코는 지난 이천십일 년부터 백이십이 개 회사를 선정해 육성했고 쉰세 개 회사에 팔십오억 원을 직접 투자했으며 삼백오십팔억 원의 외부 연계 투자를 유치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임재국입니다.